On the day that you were born, the angels got together and decided to create a dream come true. On the sprinkle in your hair of golden starlight in your eyes of blue.
여기 와이파이 아는 사람?
보다 보면 소박하던 우리들의 추억들이 내게 인사를 건네는 것만 같아. 울음이 목 끝에 걸려서 탁 막혀와 외롭기만 하는 지금.
그리고 행복했었던 우리
언제쯤이면 네 앞에 서서
언제쯤이면 아무렇지 않은 척 웃음 보일까.
어제와 같은 하루가 지났어. 내겐 늘 같은 평범한 날이었는데 밤 공기가 허전해. 주위를 둘러보다가 너와 함께 있던 날을 보내.
우리 뭐지 약간 할 때 그게 약간 뭐지? 모이지가 않네. 그러니까 뭔가 그 한 번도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진지하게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그러니까.
끝까지 집중이. 그거를 해보는 게 어떨까? 그럼 잘하지 않을까?
괜찮을게요. 야! 아! 헷갈리지 말자.
아니면 아니야.
다시 해볼까?
아, 근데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어, 오빠.
그냥 질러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냥 해?
내가 나도 더 질러볼게.
오케이.
응, 그냥 해, 그냥 해.
어디 어디?
그 오빠가 있을까 하고 오빠가 저랑 같이 들어오잖아요.
아, 좀
아, 그치, 그치.
나는 그러니까.
보고 맞춰서 불러야 돼. 우리 이렇게 서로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보고 맞춰서 앉아서.
그때 그때
아, 그치, 그치. 그렇게 해야지.
이렇게 돼
그렇게 해야지.
아니 지금 앉아서 보면서 좀 해봐야 돼.
아, 그래, 2분 남았는데 빨리 해볼래?
한 번만 더 해보자.
일단 앉아서 해보자.
일단.
야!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닐라무드 손주리입니다. 오늘 공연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고 그냥 늦게 들어온 연준입니다 하고. 아, 근데 할 게 많아가지고 지금.
네, 첫 곡은 제가 맡게 됐는데요. <laughs> 첫 곡은 뭐냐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솔이라는 가수의 머물러 있는 것 또한 아름다울 수 있는 건 <laughs> 시작하는 노래인데 이게 참 노래가 가사가 되게 좋아요.
서울 사투리. 잘한다.
그래서 제가 이 곡을 선정하게 됐고 무엇보다 이 가사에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루아침에 세상이 바뀔 수가 없듯이 모든 게 그렇고 그렇게 다 이유가 있듯이 나는 한 곳에 머물러 있을 때 불안해했었지. 이제서야 알 것 같아. 이제야 날 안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재밌게 잘 들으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노래를 불러주실 분은 저희의 리더 강윤성님에게 마이크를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톤 개웃기네.
네, 제가 두 번째 순서를 맡게 되었는데요. 제가 이번에 부를 노래는 성시경님의 아픈 나를이라는 곡이고요. 우리 마주했던 기억들을 오늘만큼은 바라보지 마. 긴 하루를 살아내는 매일이 그러한가요? 서로 반짝이던 하얀 웃음 오늘만큼은 떠올리지 마. 다 지워버릴 수 없는 아무 소용없는 다짐, 더는 의미 없는 후회, 꼭 잡았던 우리의 많은 약속과 바램들이 아직 내 언저리에. 네. 다음 곡은 우리 제 옆에 있는
내가 가서 해줘야겠네.
네, 김진솔 씨가 곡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 안녕 또 해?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드라마 OST인 드라마 연애의 발견 OST인 어쿠스틱 콜라보의 묘해 너와라는 곡인데요. 네 생각이 꽤 즐겁고 네 생각에 퍽 외로워 이상한 일이야. 누굴 좋아한단 건 아무 일도 없는 저녁 집 앞을 걷다 밤 공기가 좋아서 뜬금없이 이렇게 네가 보고 싶어. 감사합니다.
잘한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잘하네.
네, 제 다음으로 <laughs> 부르실 분은 제 옆에 앉아 계신 <laughs> 지훈 씨님입니다.
지훈님, 스파우시에다가.
<laughs>
네, 저는 폴킴의 길을 준비했고요. 곁에 뭐하다 준비도 안 했어. 다 떠나고 없는 아직 출발선. 사람들은 저기 뛰어가는데 아직 혼자 시작도 못했어. 쉬어간대. 죽을 만큼 힘들게 하고 있냐고, 노력하고 있냐고, 열심히 사는 척하며 눈치만 보게 돼. 눈치에는 나를 자꾸만 보채 서둘러야 해.
폴킴이다!
아, 가사.
호이.
네. 가사 때문에 노래를 틀렸어.
호이. 그랬어?
해야지. 아, 맞다, 맞다. 아, 가사. 언제 유명이구나.
여기 센터로 오시는 건가? 어디로 오는 거지?
아니, 그니까. 아니, 앞에는 좀 그렇고, 내 옆에 세울게, 그러면.
아니면 그래도 돼. 지훈이가 잠깐 그때는 일어나서 가운데 와서.
이벤트 할 때 일어나서.
제가 이번에 부를 곡은요, <clears throat> 권진아의 뭔가 잘못됐어 라는 노래인데요.
땅은 하늘이 되고 지구가 달을 돌고 옳은 건 다 틀린 게 되고 모든 게 다 제멋대로 움직이고 있어. 시간은 끝없이 영원해지기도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지기도 해. 네가 나타났을 때 전부 뒤바뀐 거야. 감사합니다.
네, 아주 힘든데요. 잘 들으셨나요? 제가 힘겹게 불러가지고 <laughs> 듣기 불편하셨을 수도 있는데 죄송하고요. <laughs> 네.
저희 마지막 곡은요, 이선희님의 그중에 그대를 만나를 골라봤는데요. 그렇게 대단한 운명까지 바란 적 없다 생각했는데 그대 하나 떠나간 내 하루 이제 운명이 아닌 채울 수 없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네.
잘하네.
드디어 네, 힘든 곡이 끝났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 모든 준비가 마무리됐고요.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네.
네. 어떻게 다들 즐거웠죠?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참, 네, 저희 바닐라무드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앵콜 소리가 안 나오는데 좀 이렇게 좀 그쵸?
앵콜, 앵콜, 앵콜.
네.
아쉬우면 뭐다?
앵콜이다.
앵콜,
앵콜, 앵콜.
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앵콜곡을 준비를 했고요. 지금까지 바닐라무드였습니다.
윤성,
윤성,
주리,
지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잠깐 뒤로 빠져.
당신에게 정말 기쁨을 주는지 돈인지 명예인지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인지 알고 싶지만 알고 싶지만 알고 싶지만 아직도 답을 내릴 수 없네. 자신 있게 나의 길이라고 말하고 싶고 그렇게 믿고 돌아보지 않고 후회도 하지 않고 걷고 싶지만 걷고 싶지만 걷고 싶지만 아직도 나는 자신이 없네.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 나는 무엇을 꿈꾸는가?